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보고 계시는 거예요. 옛날에는 교육이라는 것은 가진 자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었어요. 교육이라는 것은 귀족의 자녀들, 왕족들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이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랬잖아요. 양반들만 교육을 받을 수 있었죠. 대부분의 국민들은, 백성들은 글씨를 읽거나 쓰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면 왜 왕족이나 귀족들만, 양반들만 교육을 받았을까요? 이 아이는 나라를 이끌어갈 아이거든요. 나라를 이끌어갈 아이니까 교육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머지 사람은요, 노동자예요. 글씨를 알 필요가 없어요. 열심히 소처럼 일하고 열심히 공장에서 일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이게 무슨 뜻이에요? 왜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자녀들을 단순한 노동자가 아니라 믿음의 자녀는 어느 누구나 예외 없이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으면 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리고 그의 자녀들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상속자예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자녀들은 평범한 자녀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이 영적인 진리를 알지 못하고 자기 자녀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은 영적인 귀족이고 왕 같은 제사장이고 세상의 빛이고 하나님 나라의 군사고 주의 백성이고 양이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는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우리 믿음의 자녀들은 아주 다 특별한 자녀들이에요. 우연히 태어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우연히 태어났다고 믿으세요? 그렇게 믿는 사람들은 우리 자녀들이 우연하게 랜덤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평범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러나 이 세상에는 우연이 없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절대 통치권을 믿고 이 아이가 내 몸을 통해서 태어났다는 것은 특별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것을 알고 있다면 우리 자녀가 평범하지 않은 하나님께서 보낸 자녀라는 것을 인식하게 될 거예요. 이것을 알고 있는 부모와 이것을 모르는 부모의 자녀는 다른 인생길을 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은 닭이 아니라 독수리예요. 여러분의 자녀는 오리가 아니라 백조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해요.
목사님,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죠. 이게 가장 비성경적인 속담이에요. 하나님은 낮은 자를 높이시는 분이시고 가난한 자를 부하게 하시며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노예였던 요셉을 총리로 세우셨고, 하나님은 버리받았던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고, 하나님은 어부에 불과했던 제자들을 사도로 세우셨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은 동일한 일을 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은 그렇게 만들어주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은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에요. 주의 자녀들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 자녀들은요, 아주 특별한 존재인 거예요. 국제 NGO 단체 중에 IJM이라고 하는 국제단체가 있어요. 이 IJM은 무슨 일을 하냐면 인신매매를 당해서 저기 밀림이나 오지에 노예로 팔려간 사람들 있잖아요. 가서 꺼내오는 사역을 하는 거예요. 여기 한국 대표가 민준호 대표입니다. 이분은 모태신앙으로 태어났어요. 그러나 신앙이 별로 없었어요. 구원의 확신도 없었습니다. 그냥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엄마 손 따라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었어요. 고등학교 3학년 때 서울대학교에 지원했는데 떨어졌습니다. 재수를 했어요. 1995년 6월달 아버지 생신날이 다가와서 아버지 생신을 위한 선물을 사겠다고 백화점에 갔어요. 그런데 주머니에 현금이 부족했어요. 1층에 내려가서 현금 인출기에서 돈을 뽑으려고 했습니다. 내려갔더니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아, 왜 이렇게 많아? 와이셔츠 하나 사는 게 이렇게 힘드네. 그래서 백화점 건너편에 있는 건물에 가서 현금을 뽑으려고 백화점을 나갔어요. 한참을 걸어가고 있는데 뭐가 우 그러더니 쿵 소리가 나요. 돌아보니까 백화점이 무너졌어요. 그게 삼풍 백화점이에요. 불과 1, 2분 차이였습니다. 그때 어머니 생각이 났어요. 왜냐하면 어머니도 야, 나도 너 따라서 백화점도 갈게. 거기서 봐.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집에 달려갔더니 역시나 어머니가 안 계셨어요. 너무 놀랐어요. 막 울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 어머니 살려주세요. 우리 어머니만 살려주시면 제가 하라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엉엉 울었어요. 한참을 기도하는데 마음속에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어머니가 교회 가신 것은 아닐까? 해가지고는 교회 전화 걸었더니 어머니가 교회에 계시는 거예요. 어머니도 백화점에 가긴 갔는데 교회에서 잠깐 교회 오라고 그래가지고 간 사이에 사고가 난 거예요.
그때 전화 연락이 왔어요. 이분의 여동생이 거기에 매몰됐다고. 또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 동생만 살려주시면 제가 하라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색을 해가지고 동생을 끄집어냈어요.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위독했어요. 여러 번 수술을 통해서 살아났어요. 그때 민준호 대표가 깨달았습니다. 아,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질 수 있는 거구나. 그래서 주님의 뜻대로 살기로 그때 결단합니다. 그러나서 오랜 재수 끝에 다시 서울대 시험을 봤는데 또 떨어졌어요. 그때 순간적으로 자기 자신이 실패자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머니께서 얘야, 이건 실패가 아니라 아무래도 하나님의 뜻이다. 너는 기도하는 학교 포항 한동대로 가라. 그래서 한동대에 들어가게 되었답니다. 이분이 1996년도에 입학했는데 입학하자마자 학교가 부도가 났어요. 그래서 학교 건물이 압류될 위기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학생들과 교수님들이 모여가지고 울면서 울면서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신기한 일을 경험했어요. 아무리 학생들이 연구하고 교수님들이 연구하고 총장님이 연구를 해도 돈 나올 데가 없는데 눈물로 기도하면 한 주간 어디서 후원금이 들어와, 진짜 익명의 후원금이 들어와서 위기를 넘기고, 또 전혀 모르는 분한테 또 도움이 와서 위기를 넘기고, 이런 일을 계속 경험한 거예요. 그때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 되시는구나. 여러분, 체험을 해야 믿음이 커지는 거예요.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면 신앙이 자라지 않아요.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이분이 그걸 체험했어요. 학교를 졸업하고 중동 사람 선교하겠다고 중동 선교 NGO 단체에 가입했습니다. 열심히 선교하는 중에 이 IJM NGO 단체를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곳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일하면서 끌려가서 억지로 일하는 노예 같은 삶을 사는 사람들 수천 명을 구해냈어요. 그 구원하는 과정이, 그 사람들을 꺼내는 과정이 쉬웠겠어요? 어려웠겠어요? 이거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불가능한 일이에요. 총알이 날아다니고 그 사람들 구원해서 잡아간 사람들을 법으로 고소하고 해서 심판하고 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이런 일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분이요, 전 세계적으로 정말 큰 영향을 미치는 세계적인 리더가 됐습니다. 지금 한국의 이 NGO 단체 대표로 있는데요. 이분이 꿈이 뭐냐고 물어봤더니 앞으로 2030년 동안 5억 명을 구원하는 게 꿈이래요. 5억 명을 꺼내겠다고. 대단하죠.
민진호 대표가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이분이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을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결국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위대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것을 믿고 믿음으로 끝까지 전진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온 세상이 어린아이들을 노동자로 생각해왔습니다. 수천 년 동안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것이 상식이고 그것이 그 당시의 관습이었고 그것이 그 당시의 기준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네 자녀에게 가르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말씀이 세상을 이겼어요. 하나님 말씀이 세상의 상식을 이겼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을 변화시켰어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우리 하나님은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